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곧 수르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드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함 모합 자손, 곧 예수아와 유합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 자손이 945명이요. 삭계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브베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돈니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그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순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웨 자손이 42명이요. 기라다림과 급이라와 브에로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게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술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비아 자손... 예수아와 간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다빠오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들 자손과 가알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가삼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스나 자손과 무우님 자손과 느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슬루 자손과 무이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벨의 자손과, 브르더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다 자손과, 하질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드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단과 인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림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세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낙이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달이기요 은이 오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